할 건데 위에 커튼 박스, 커튼 박스 일 대일로 맞추고요.
눌려야 되는 거야, 이거? 눌렸다. 네.
여기를 먼저 붙인 다음에 솔을 주세요. 위에서 옆으로 위로 아래 여기 벽지 끝을 밀면서 아래까지 쭉 푸세요. 이 상태에서 쭉 끝까지 푸신 다음에 손을 이쪽에서 칼 끝으로 칼날을 항상 자르고요. 여기 숨을 죽인 다음에 여기 끝에 모서리 부분에 사십오 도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 끝을 잡고 여기가 잘 찢어지니까 중간을 쓸고 아래부터 먼저 해놓습니다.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 끝에 사십오 도 자르고 아래로 자른 다음에 옆으로.
선생님, 저 가보겠습니다.
네.
예.
여기 왜 화면이 흐려지지, 정, 정미야? 완전 됐다.
자, 이렇게 자른 다음에는 항상 중간에 쓸고 아래로 위로 여기에서 숨 죽이고, 창문은 실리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 하면 안 되고요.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하셔야 그 실리콘이 덮이거든요. 저는 팔 밀리미터 할게요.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하셔야 돼요. 벽지를 당길 때도 뗄 때도 앞으로 당기시고, 그래야 벽지가 안 찢어져요. 붙어있는 벽지가. 여기 자를 때는 호흡을 딱 멈추셔야 돼요. 그래야 칼이 이렇게 아래로 안 내려가니까. 이것도 뗄 때 앞으로. 이렇게 만약에 떼버리면 벽지가 찢어지니까 앞쪽으로 항상 떼야 돼요. 뗄 때도. 칼날 자르고 아래쪽도 이것도 위로 뗄 때도 아래로 떼면 헤라를 대고 떼면 여기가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래로 떼시, 떼시지 말고 위로 떼셔야 되고, 두 발을 뒤쪽으로 당겨서 조금 길면 벽지를 가재단을 하세요. 그래야 일하기가 편해요. 대수순 버릴 때도 손으로 접어서 버리고 손으로 이렇게 한번 문질러 준 다음에 자, 오 밀리미터 칼날 자르고.